어디 한번 봅시다. 아유, 거울을 보는 것 같네.
잘생겼어요.
<laughs>
어, 미안해요. 제가 대신 사과할게요.
네, 일단 인사 드리겠습니다.
<laughs> 그래요. 인사 한번.
네, 안녕하세요. 샤이니 민호입니다. 반갑습니다.
아니, 워낙 바빠서 사실 축하 메시지로 대신할까 했는데 정말 의리 있네요. 어떻게 오시게 됐어요?
아, 사실 어, 저도 자랑스러운 건대인으로서 오늘 이렇게 어, 건대 칠십 주년 행사를 한다고 들었는데 어, 전부터 너무 참석하고 싶었는데 스케줄상 좀 불가피하다고 좀 들어서 좀 너무 아쉬웠는데 다행히 어, 이렇게 올 수 있게 돼서 너무나도 오늘 영광이고 이 자리가 더 빛났으면 좋겠습니다.
아,
아우, 정말 제가 놀란 게요. 진짜 보기에도 엄친하잖아요. 그런데 어, 오늘 진짜 이렇게 바쁜 와중에도 불구하고 중간 잠깐이라도 참석하려고 온 것도 놀랐는데 교수님들이 그렇게 예뻐하신대요. 맞나요?
아, 그래요? <laughs> 어, 아, 뭐 예뻐해 주신다면 저야 너무 감사하죠.
안 예뻐할 수 있겠어요?
이렇게 또 사실 뭐 수업에도 제가 막 많이 들어가지 못하고 그랬는데 너무나도 예쁘게 봐주셔서 저는 너무나도 감사할 따름입니다. 예.
요즘 동해 번쩍 서해 번쩍. 예전엔 제가 그 공개방송이라든가 샤이니 시절에 그리고 또 뭐 출발 드림팀에서 이렇게 자주 뵀는데 요즘 통 볼 수가 없어요. 요즘 근황이 어때요?
아, 요즘 어, 해외 이제 투어가 있어가지고 일본에서 콘서트, 오늘도 사실 미국에서 지금 온 거거든요.
어, 진짜요?
네. <laughs> 공연을 하고, 예, 그리고 또 제가 건대 영화과 출신이잖아요.
어, 다르다.
제가 또 첫 스크린 데뷔를 했어요. 예, 오월 십구일에 개봉하니까, 어, 개춘할망이라는 영화인데 많이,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아, 그럼 언제 개봉한다고요?
오월 십구일이요.
그러면 제목이?
개춘할망입니다.
어, 아셨죠?
예.
아, 이미 끝났어요. 여기 계신 분들은 다 갈 것 같아요.
며칠 안 남았네요. 지금 미국에서 바로 왔다고 했는데 아, 요즘에 이게 월드 투어 하면은 몇 개국이나 이렇게 다니셨어요?
예.
어, 제가 사실, 어, 세기가 조금 힘들 정도로, 어,
그렇죠.
아, 그 정도로?
진짜 많은 나라에 가서 공연을 했고요.
와.
또 뭐 오늘도 미국에서 지금 공연을 하고 왔고, 제일 멀리까지는 남미에서까지 공연을 하고, 예, 공연을 해본 적이 있습니다.
멀죠. 예. 예.
아.
근데 사실요, 이렇게 학교 생활하냐, 이렇게 연예 생활하냐, 다 쉽지가 않거든요, 병행하는 게. 근데 어떤 나만의 그래도 비결이라는 게 좀 있나요? 이렇게 열심히 할 수 있는, 중간이라도 잠깐 올 수 있는 이런 어떤 비결이 있을 것 같아요.
어, 아무래도, 어, 물론 시간이 되면 무조건 학교에, 어, 수업에 참여를 하고요. 만약에 부득이하게 못 온다라고 했을 때는, 어, 교수님들에게 수업에 왔을 때라도 최대한 예쁨을 받기 위해서 수업 시간에 아주 똘망똘망한 눈빛으로 집중을 한다면 어느 교수님이나 다 좋아하지 않을까
어,
아하.
생각이 드네요.
아.
혹시 애교도 부린 적 있으세요? 교, 교수님들에게?
아니요. <laughs> 애교보다는 네, 아니에요.
어, 왜? 학생들이 좋아하는데요?
여러분, 아닙니다. 그런 거 아니고요.
아, 해보라고요?
아니에요.
아니야.
아유, 그럼 애교보다는 <laughs> 교수님의 연락처를 정중하게 이렇게 잘 물어보면서 이렇게 연락을 자주 드리는 게 약간 포인트 아닐까.
어.
애교는 제가 부릴까요?
아니, 어, 여기, 안 돼, 안 돼. 눈 버려요.
귀신 꿈꿨도. <laughs> 이런 학창시절 그리고 또 학교 생활이 그래도 도움이 많이 되죠?
네. 네. 아, 그럼요. 사실 제가 데뷔하고 이렇게 대학교를 왔는데, 어, 제 동기 친구들이 너무나도 저한테 잘해줘가지고 제 그 대학 생활이 너무나도 소중한 추억으로 지금 제 마음속에 남아있는 것 같아요.
음, 근데 이렇게 다니다 보면 분명히 민호 군한테 굉장히 궁금해하는 게 많이 있을 거예요. 어떤 질문을 가장 많이 받아봤어요?
아, 그러지 말고 아예 아, 제일 궁금한 게 뭔지 자신 있게 손 한번 들고, 예, 여기서 제일 이쁜 여자랑 어, 이쁜 친구.
학교에서. 네, 직접 해볼까요? 너무 많을 것 같... 어머.
그래, 자기 뭐가 제일 민호 오빠한테 궁금한지 일어서서 물어보세요. 어, 일어나서. 어. 아이, 그 질문이라고 해?
아유, 정말.
타고난 걸 어떻게 해? 왜 이렇게 잘생겼네, 참. 자, 그럼 정말 이 질문은 꼭 하고 싶다. 자기, 일어나세요.
어! 와, 멋지다.
아, 씨씨라면 캠퍼스 커플을 얘기하는 거겠죠?
씨씨 해봤어요. 어, 하고 싶겠죠.
네. 아, 사실 제가 지금 건대 대학원 재학 중인데요. 씨씨가 제 로망입니다.
그죠?
어, 학교를 오다가 어, 굉장히 아름다우고 예쁘신 어, 여학생분에게 제가 다가갈지도 몰라요, 여러분. 조심하세요. <laughs>
와닿지 않나 봐요, 그게.
왜 반응이 없죠? <laughs>
자, 아무튼 사랑받는 우리 민호 씨인데 이 자리에 우리 선배님, 교수님들 많이 와고 계시잖아요. 아, 민호 군의 본인 학과생들을 대표해서 우리 과에 이것 좀 지원해 주세요 하고 말씀드리면 아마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서, 예, 우리 총장님도 계시고 이사장님도 계시고 또 아까 교수님도 계시고.
네. 네, 여기 많은, 어, 계신 분들 그리고 교수님들 계실 텐데, 어, 사실 저희 영화과 같은 경우는 저를 비롯해서 많은 연예인, 어, 스타분들도 계시고, 그리고 지금, 어, 많은 연출 쪽에 있는 친구들도 굉장히 많은데, 어, 사실 뭐가 힘들다라기보다는, 어, 많은 관심과 사랑이 지금 더욱더 필요한 것 같습니다. 이렇게 저보다 더 높으신 선배님들도 계시고 지금 열심히 하는 후배들도 있는데, 그 후배들을 위해서, 지금 재학 중인 후배들을 위해서 더욱더 관심과 사랑을, 어, 해주신다면은, 어, 저희 영화과가 더욱더